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선수가 최근 부상 문제로 인해 거의 삼 개월가량 전력에서 이탈하면서 팀 내 주전 경쟁에서 밀려버렸고, 김민재 선수는 프리시즌 내내 후보 자원들과 경기를 하면서 철저하게 삼 순위 센터백으로서 시즌을 시작했었는데, 김민재 선수는 마침내 바로 오늘 이번 시즌 첫 분데스리가 선발 출전을 하게 됐고, 첫 선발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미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시즌 아킬레스건 부상 문제로 인해 컨디션 관리에 있어 상당한 차질을 봤었는데요. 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칠월 초부터는 그래도 팀 훈련에 합류를 하면서 부상에서는 복귀를 한 상황이었는데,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의 프리시즌, 토트넘전, 올림피크 리옹전, 그라스호퍼 클럽 취리히전 등 모든 경기를 주전조가 아닌 백업 및 유스 선수들과 함께 출전을 하면서 사실상 삼 순위 센터백으로서 팀 내 입지가 굳혀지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최근 라이프치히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교체로 출전하면서 미친 스프린트를 통해 어시스트를 해내는 등 좋은 폼을 보여줬고, 그러한 활약을 통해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 구단 내부에서 사실상 잔류가 결정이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분데스리가에서는 계속해서 벤치 명단에만 이름을 올리면서 후보 자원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김민재 선수는 디에프비 포칼 일 라운드 삼 부 리그 클럽인 베헨 비스바덴을 상대로 선발 출전하면서 경기에 나설 수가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김민재 선수는 삼 부 리그를 상대로 한 컵대회에서만 선발로 기회를 받았을 뿐 디에프엘 슈퍼컵과 분데스리가 전 경기에서 벤치에 앉으면서 완전한 후보 신세로 전락했다는 것이 증명되고 말았는데요. 김민재 선수로서는 경기 감각이 정말 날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반드시 반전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김민재 선수는 지난 주중에 있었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첼시와의 경기에서 교체로 출전한 뒤 엄청난 폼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해냈고, 바이에른 뮌헨 현지 팬들로부터도 찬사를 듣는 정말 좋은 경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은 오늘 밤에 있었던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분데스리가 사 라운드에서 티에스지 호펜하임을 상대로 원정 경기를 떠나게 됐는데, 마침내 김민재 선수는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처음으로 선발 출전 기회를 받으면서 지난 경기에서의 뛰어난 활약을 드디어 보상받게 됐고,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요나단 타 선수와 호흡을 맞추게 되었으며, 첼시에서 임대온 공격수 니콜라 잭슨 선수도 바이에른 뮌헨 선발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바이에른 뮌헨은 티에스지 호펜하임을 상대로 원정에서 치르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객관적인 팀 전력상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는 매치업이다 보니 거의 대부분의 볼 소유권을 가져가는 경기를 했고, 전반전 볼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갈 정도로 바이에른 뮌헨이 우세함을 가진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워낙 높은 라인을 통해 지배하는 경기를 펼치다 보니 김민재 선수 또한 높은 지역에서 경기를 했고 많은 볼터치 기회를 갖게 되면서 바이에른 뮌헨의 일 차적인 빌드업에 상당한 관여를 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전반전 일 분 특유의 빨래줄 같은 롱패스를 통해 침투하는 콘라드 라이머 선수에게 정확하게 연결을 해주면서 찬스 메이킹을 해냈고, 확실히 지난 경기에 이어 벤치에 앉은 시간이 길었지만 컨디션이 괜찮아 보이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십오 분에는 특유의 도전적이고 공격적인 수비로 호펜하임의 박스 바로 앞에서 볼을 끊어낸 것이 해리케인 선수의 첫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는 등 이번 경기에서도 김민재 선수는 굉장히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처음부터 팀에 기여를 했는데요. 다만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해리케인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 이천팔 년생 유망주인 레나르트 칼, 그리고 첼시에서 임대온 니콜라 잭슨 등 거의 후보급 공격진으로 경기에 나섰기 때문에 높은 볼 점유율에 비해 많은 슈팅 찬스를 가져가지 못했고, 특히 프리시즌 때는 정말 잘했던 레나르트 칼 선수가 거의 밥 먹듯이 턴오버를 하면서 계속해서 경기 흐름이 끊기는 모습을 보였고, 바이에른 뮌헨은 계속해서 턴오버 후 역습으로 호펜하임에게 찬스를 내주는 팀적인 경기력은 상당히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은 경기 초반부터 호펜하임의 공세에 상당히 고전을 했는데, 특히 전반전 십사 분 바이에른 뮌헨은 최고참 베테랑 선수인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가 어처구니 없는 패스 미스로 골문 앞에서 거의 떠먹여주는 수준의 찬스를 만들어줬지만 이것은 아슬라니 선수가 골대를 맞추면서 바이에른 뮌헨은 간신히 위기를 넘겼는데요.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은 전반전 중후반부터는 호펜하임에게 거의 흐름을 내주면서 전반전 슈팅 숫자가 무려 구 대 오까지 벌어질 정도로 위기 상황에 빠졌는데, 그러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영향력을 발휘해낸 것은 김민재 선수였습니다. 전반전 이십삼 분 호펜하임은 박스 앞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아슬라니 선수에게 결정적인 슈팅을 내줬고, 이것을 김민재 선수가 환상적인 세이브로 막아냈는데, 사실 아슬라니 선수의 슈팅은 골문 바로 앞에서 나온 슈팅이었기 때문에 거의 득점에 가까운 순간이었지만 김민재 선수의 벽과도 같은 수비력이 정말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이십육 분에도 바이에른 뮌헨은 호펜하임에게 뒷공간이 허물어지면서 위협적인 cutback 크로스 상황이 나왔지만 이것을 김민재 선수가 뒷발로 끊어내면서 정말 위험했던 위기를 넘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 김민재 선수의 수비 장면은 박스 안에 호펜하임 선수가 두 명이나 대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결정적인 수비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삼십이 분에는 요다나타 선수가 수비 뒷공간을 내주면서 위협적인 크로스가 박스 안으로 투입이 됐지만 역시나 김민재 선수가 튀어나와서 clearing을 해내면서 또다시 좋은 수비력을 김민재 선수가 보여줬고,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 선수의 좋은 수비력 덕분에 계속해서 위기를 넘기면서 좋지 못한 경기력에 비해 무실점 행진을 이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결국 바이에른 뮌헨은 전반전 막판 코너킥 상황에서 해리케인 선수가 환상적인 오른발 다이렉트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고, 바이에른 뮌헨은 정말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지만 일 대 영으로 리드를 잡게 됩니다. 사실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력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소위 말하는 딸깍으로 리드를 잡게 된 것인데, 이는 김민재 선수가 보여준 수비력이 바탕이 됐기 때문에 나온 결과라고 할 수가 있었고, 수비에서 버텨줬기 때문에 결국 득점도 나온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전반전 막판에도 상대 공격수와의 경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한 차례 볼을 끊어내는 등 좋은 수비력을 보여줬는데, 특히 전반전 추가 시간 다마르 선수의 골문 앞에서의 슈팅을 김민재 선수가 어깨로 걷어내면서 그야말로 한 골을 막아내는 결정적인 세이브까지 하게 됩니다. 야, 정말 이 장면은 김민재 선수가 아니었다면 무조건 골로 연결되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거의 말디니가 경악했던 그때 그 수비만큼의 정말 대단한 장면이었는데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전반전 추가 시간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전반전 추가 시간 사 분에도 박스 안으로 연결되는 원터치 패스를 클리어링하면서 그야말로 완벽한 수비력을 보여줬고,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 선수의 거의 뭐 원맨쇼와 함께 전반전을 일 대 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번 경기 전반전은 국뽕 빼고 봐도 김민재 선수가 가장 좋은 활약을 펼친 선수였는데, 수비진에서도 김민재 선수가 가장 높은 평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내용을 봐도 기록을 봐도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후반전에도 수비 뒷공간을 커버하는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또다시 좋은 폼을 보여줬고, 결국 김민재 선수의 활약과 함께 수비 라인이 크게 안정된 바이에른 뮌헨은 해리케인 선수가 추가 득점을 터뜨렸고, 바이에른 뮌헨은 해리케인 선수가 후반전에만 피케이로 두 골을 추가하면서 해트트릭을 달성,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 해리케인 선수의 활약 덕분에 이번 경기를 승리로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로서는 물론 바이에른 뮌헨에서 현재 주전 경쟁에서 다소 밀려난 상황이긴 하지만 주전 수비수로 등극한 요나단 타 선수 또한 클럽 월드컵에서 보여준 폼이 시원찮았고, 뱅상 콤파니 감독의 전술 스타일 또한 수비 라인에 부담이 많이 가는 전술을 구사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에게 분명 기회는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민재 선수가 과연 이번 시즌 어떤 활약을 펼치게 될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